나치의 스파이, 요원번호 F7124, 암호명 웨스트민스터. 그녀를 모르시는 분은 없으리라고 예상됩니다. 그녀의 정체는 명품 브랜드 샤넬의 창시자이자 세계적인 디자이너 코코 샤넬입니다. 샤넬은 12세에 모친의 사망과 동시에 아버지에게 버림을 받았으며 고아원과 수도원을 전전하는 박복한 어린 시절을 보냈지만 재봉기술, 디자인, 노래에 뛰어난 재능을 보이며 사교계를 주름잡고 엄청난 명성을 가진 남자들과 교제를 하거나 자기의 사람으로 만들며 사업까지 초대박을 이룹니다. 그런 그녀가 뭐가 아쉬워서 나치의 스파이가 된 걸까요? 증명된 사실은 없지만 여러가지 주장이 있는데요. 1. 샤넬은 유대인을 혐오한 극우주의자였다. 2. 독일의 고위 장교들과 사랑에 빠져 스파이가 됐다. 가장 설득력이 있다고 여겨지는 3번은 샤넬의 초대박 상품 샤넬 넘버5의 권리는 그녀의 사업 파트너 베르트하이머라는 유대인의 것이었고 그를 제거하고 샤넬 코스메틱의 권리를 빼앗기 위함이었다는 것인데요. 그녀는 모든 인맥을 총동원하여 증거 불충분으로 풀려났지만 고국인 프랑스에서는 추방당하고 샤넬의 모든 권리는 베르트하이머가 얻게 됩니다. 앞서 언급한 베르트하이머는 이미 한 번의 배신을 겪었음에도 샤넬을 계속 후원하며 샤넬의 복귀에도 지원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전쟁이 끝난 이후 베르트하이머는 프랑스로 돌아와 샤넬 브랜드를 계속 성공적으로 이끌어냈고 배은망덕한 행보를 보여준 샤넬은 죽어서도 고국인 프랑스에 묻히지 못했거니와 프랑스 국민들은 그녀를 나라를 팔아먹은 전범이며 샤넬의 정체성은 코코 샤넬이 아닌 베르트하이머다 라는 평가를 내린다고 합니다. 프로필을 눌러 박물관에 방문해주세요. 더 기묘한 작품들로 기다리겠습니다.